안녕하십니까. 이 차량은 이천십구 년 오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기아 더뉴레이 일 점 영 가솔린 트렌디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팔만 천칠백육십팔 킬로미터, 판매금액 팔백이십만 원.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을 시켜드릴게요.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이일 출고 이천십구 년식 주행거리 팔만 천칠백육십팔 킬로미터, 성능 보증보험사는 케이비손해보험으로 되어 있고요. 차량에 문제가 생겼을 때 케이비손해보험 통해서 에이에스 받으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. 보시면 뒤쪽에 단순 접촉사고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트렁크 판금하고 리어 패널 판금을 했는데 이제 교환한 건 전혀 없고 뒤쪽에 살짝 접촉사고가 있었던 것 같네요. 해서 이제 리어 패널 때문에 유사고로 들어가고요. 앞쪽에 엔진룸이라든지 다른 곳은 교환이나 판금한 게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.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, 누유, 냉각수 누수 없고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. 차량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전면 사진, 전면 측면, 측면, 후면 사진, 후방 센서, 앞좌석, 뒷좌석 시트 다 너무 깨끗하죠. 팔만 천육백팔십팔 킬로미터. 네, 하이패스 따로 장착을 해놨고 미끄럼 방지, 열선 시트, 블랙박스. 이거는 무슨 용도로 장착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우선 사실 뭐 크게 효용성 있게 활용할 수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. 블랙박스 이 채널이고요. 엔진룸, 휠 타이어, 타이어는 거의 새 것처럼 보이고 휠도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해 보이네요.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이천십구 년 오월에 출고된 이천십구 년식 더뉴레이 일 점 영 가솔린 트렌디 등급 차량입니다. 주행거리 팔만 천칠백육십팔 킬로미터, 판매금액 팔백이십만 원. 우선 무사고라고 써있는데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 단순 접촉사고 있었던 차량이고 뒤에 리어 패널 판금까지 한 유사고 차량입니다. 뭐 차량에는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고요. 엔진 오일이랑 미션 오일은 교환해놨다고 나와 있으니까 따로 소모품 교환할 건 거의 없을 것 같습니다. 팔백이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